가진 만큼 사는 거지. 빚내서 전당포 차리고 그놈의 한 방 한 방.
아버지처럼 살기 싫어서 그랬어요. 형편껏 딱 가진 만큼 그게 싫어서요. 아버지 맨날 파스 냄새 진동하고 살아서 나한테 뭐 해줬는데요?
양은명.
아, 뭐 해줬는데요? 차별밖에 더 했어? 솔직히 엄마 아버지 나한테 우리 아들 최고다 해준 적 있어? 왜 그렇게 돈 든든하냐고? 내가 누나 이길 게 그거밖에 더 있냐고? 나 좀 봐달라고. 나 좀 봐달라고 그랬다. 왜?
천하의 멍텅구리 같은 놈.
나 빼내지 마요. 천하의 호래 새끼 몸으로 때울라니까. 어떻게 만들었냐니까. 집 잡혔어?
가.
배 팔았지?
나는 몰라도 어떻게 아버지 원망을 해. 그러지 마. 네가 그러면 아버지 그렇게 산 거 다 헛거대.
그럼 아버지 지금 뭐 하는데? 아빠 고기 안 잡으면 엄마는 못 팔아먹을 건데.
아버지 속으로 골백번 울어.
배를 왜 팔아, 배를? 내가 뭐라고? 뭐라고, 씨.